안녕하십니까?
네, 잘 들리시죠?
네네.
네, 오늘 경기 4연패를 끊어냈습니다. 팀 승리에 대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연패 탈출을 해서 좋고요. 오늘 플레이들이 다들 이렇게 기쁘게 한 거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방필규입니다.
네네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오늘 경기를 보니까 저 이경훈 선수의 그 합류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체력적으로 좀 플러스가 되나요, 지금?
네, 저희가 계속 그 센터들은 풀타임으로 뛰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이경훈 선수가 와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예, 자, 오늘 경기로서 또 이렇게 승리를 거뒀습니다. 고양홀트와의 경기, 지난 1라운드 경기가 좀 어렵게 흘러갈 뻔했는데 일단 승리를 챙겼죠. 근데 오늘 좀 어떤 준비를 주안점을 두고 하셨는지도 궁금했어요.
거의 홀트 선수들 중에는 일단 그 이동주 선수하고 이제 대승 선수하고 이제 슈터다 보니까 그쪽을 집중적으로 수비를 했고요.
예.
공격 갈 때는 이제 원아웃 플레이를 좀 많이 하려고 해서 그게 잘 주효했던 것 같습니다.
예. 자, 마지막으로 하루 뒤 춘천 타이거즈와의 경기가 예정돼 있습니다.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춘천 타이거즈 워낙 강팀이고 저희가 그래도 제주배 때 한번 또 경기를 해서 좋은 경기를 해봤기 때문에 내일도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